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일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몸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저녁 여덟 시부터 잠이 들어서 아침 일곱 시까지 대략 열한 시간 꿀잠을 잤는데, 원래 체질상 잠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오래 잔 게 신생아 이후로 처음인 것 같다는, 아무튼 잠 많이 자고 일어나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튼 엊그저께 영상에 댓글 주신 분에게 치킨 한 마리 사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요번에는 마음에 드시는 제품 또는 구입하신 제품 적어달라고 말씀드려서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댓글 전부 다 읽어봤고 가장 많이 활동해주시고 정성스럽게 적어주신 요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요분에게 드릴 거기 때문에 위쪽 보여드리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본인 성함, 전화번호, 그리고 본인 계정 인증할 수 있는 스크린샷 하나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자정이 넘어가기 전까지만 이메일 주시면 되니까 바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활동 많이 해주시는 분에게 드려서 기분도 좋은 오늘 세일 정보도 다양한 곳에서 모았기 때문에 영상 처음부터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 두시는 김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적어주시면 나중에 오늘처럼 치킨 이벤트 당첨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댓글을 생활화하시면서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LNCC 사이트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고, 오늘은 세일되는 제품이 아니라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살로몬 엑스티 식스 요런 신상 색상 제품 같은 경우도 삼십일만 삼천 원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대략 이십삼만 원 정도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이스트팩, 텔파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비롯해서 발렌시아가 제품이라든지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프라다 제품, 보테가 베네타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구찌라든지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신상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컬티즘 사이트 부활절 세일 조금 이르게 시작됐습니다. 정상가 제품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인데 한국 직접 배송 시 요 관부가세가 자동으로 제외됩니다. 그리고 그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크로아상백 라지 제품 굉장히 큰 제품입니다. 덩치 크신 분들에게도 딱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고 백십팔만 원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만 떨어져도 아주 좋은 금액인데 초특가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들어가실 때 관부가세를 내시더라도 좋은 금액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밀텍 엠 육십오 제품 같은 경우도 백이십오 유로 판매되고 있는데 요거 유럽 세금 빠지면 백오 유로까지 자동으로 가격 빠지고 그 금액에서 추가적인 세일 대략 팔십사 유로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는 십일만 칠천 원으로 가격이 살짝 올라가져 있는데 아직도 좋은 금액 판매가 되고 있고 배송비 합한다고 하더라도 좋은 금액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국내에서 파는 금액과 비슷하다고 댓글 주신 분이 계셨는데 국내에서 파는 제품 다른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과 동일한 제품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레드윙 같은 경우도 정상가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블런드스톤 첼시부츠 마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살로몬 엑스티 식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떨어지는데 현재는 조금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화이트 색상의 제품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 살로몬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리바이스 빈티지 제품이라든지 스투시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신상 모든 제품들 이십 퍼센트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저렴한 금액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노스페이스 제품들 원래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었는데 잠깐만 풀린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하루 이틀만 프라이빗 세일에서 풀어줬다가 어느 정도 팔린다 싶으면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지는 것을 계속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정기 세일로 나왔을 때 빠르게 가져가셔야지 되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눕시 패딩 이백오 불로 가격 좋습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이백오 불 계산해보시면 이십육만 오천 원, 한국 들어오실 때 관부가세 내셔야지 되겠지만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요런 색상 더욱더 좋은 금액 백구십오 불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인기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제 아이들 구입해주면서 리뷰해드린 영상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다양한 제품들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던 제품들 현재는 전부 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 다운 자켓 가격 더욱 떨어졌습니다. 현재는 사백 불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구육 계산해보시면 육십사만 원, 마찬가지 관부가세 내셔야지 되겠지만 스톤 아일랜드 다운 자켓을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주머니 요런 것들만 살짝살짝 변경되고 매년 비슷한 모델을 출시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가 아니면 나중에는 신상 제품만 판매돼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원래 금액 천이백 불짜리 제품으로 백만 원 훌쩍 넘는 금액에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금액 막바지기 위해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 반팔 티셔츠 이 제품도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 계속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었던 제품인데 이백삼십사 불에 판매되고 있고, 베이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칠십 불, triple X 사이즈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제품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제품 이백육십 페이지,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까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엔드클로딩 세일되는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무료 배송 현재 종료됐지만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추가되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으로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부과되고 배송비 만 팔천오백 원 내시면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이십칠만 팔천 원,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독일군 제품이라든지 뉴발란스 오칠사 가격 좋습니다. 구만 육천 원 판매되고 있고, 뉴발란스 오칠사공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나이키 NRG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집업 후디 칠만 삼천 원으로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대략 어저께 정도까지만 해도 구만 원 정도 판매됐었던 제품인데 어저께까지만 해도 무료 배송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비슷한 금액 아직도 만나볼 수 있고, 나이키 NRG 다양한 제품들 판매됩니다. 보시면 반바지 종류라든지 반팔 티셔츠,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룰루레몬, 항상 미국 공식 홈페이지만 소개를 해드렸는데 현재 한국 공식 홈페이지 굉장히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하면 일단 배송이 빠르고 무료 배송도 가능하고 무료 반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관부가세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많은 제품 구입하셔도 관부가세가 없다는 거. 현재 여러가지 제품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셔야지 되는데, 색상도 요런 색상 이쁜 제품들 십이만 구천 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사이즈 다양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그냥 정 사이즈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하프 집업 제품 같은 경우도 십삼만 구천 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이쁜 제품들 현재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요가 레깅스 비롯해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소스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헌터부츠 엊그저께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둘러보셨는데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 헌터부츠 같은 경우 구십오 파운드 판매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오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구입이 가능해서 현재 사십칠 점 오 파운드 칠만 오천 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제품 빠르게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제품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세일은 적용되지 않지만 삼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 정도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리지널 첼시 부츠라든지 헌터 부츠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추가 세일되고, 뉴발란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현재 사이트 전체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디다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 판매되는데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삼바 제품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이 가능해졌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많이 빠져있기는 한데 충분히 인기 있는 사이즈 전부 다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팔 점 오, 그러니까 유에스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백육십오 밀리미터부터 큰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현재 백 불 판매되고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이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해서 팔십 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오지 제품 같은 경우는 할인코드 입력해봤는데 이 제품은 되지 않던데 아무튼 이 제품도 굉장히 구하기 힘든 제품인데 백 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 남아있을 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왜 이 금액에 판매를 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보여드리고 있는 울트라부스트 제품들 추가 세일은 불가능한데 말도 안 되는 금액 사십팔 불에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고 마찬가지 검정 색상은 오십오 불, 울트라부스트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세일돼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울트라부스트 제품 같은 경우는 발이 굉장히 편한 제품입니다. 아디다스 제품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이지부스트, 그것과 동일한 솔을 사용해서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착화감 좋은 제품이어서 인기 많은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송대행지 뉴욕걸스라든지 오마이집 사용하셔가지고 한국 신용카드로 결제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하니까 아디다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띠어리 아울렛 다양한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판매됩니다. 이미 세일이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아래쪽에 친구 추천 링크로 추가 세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해졌기 때문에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스카프 같은 경우 육십칠 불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캐시미어 스웨터 같은 경우도 백십이 불, 띠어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푸퍼 자켓도 좋은 금액 판매됩니다. 이백사십 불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이전보다 제품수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콜롬비아 미국 공식 홈페이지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콜롬비아 미국 공식 홈페이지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됩니다. 이전과 같은 큰 세일은 아니지만 아직도 좋은 금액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남성분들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경량 패딩 팔십팔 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계산해보시면 칠십 불 구만 원 정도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남성분들 자켓 같은 경우도 칠십이 불에서 마찬가지 추가 세일돼서 요 제품 칠만 삼천 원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파카 종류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고, 등산화, 패딩 종류 초특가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는 제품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온다는 점, 한 사이즈 다운해서 구입하시면 딱 맞는 제품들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백 불 이상 구입 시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백오십 불 이상 구입 시 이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NRG 트랙 자켓 같은 경우 초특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구입하셨는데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X small small 사이즈만 남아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 판매는 되고 있지 않지만 큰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는 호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인데 사이즈가 전부 다 있습니다. 투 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이 사이트 백칠십 불 판매되는데 요 금액이 호주 달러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정가로라도 큰 제품 구입하실 분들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미국 나이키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맥스 블리스 초특가 칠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색상마다 금액이 살짝살짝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데이브레이크 서밋 화이트 색상 같은 경우도 두 개 구입하시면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칠만 육천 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조거 팬츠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쉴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에 파타고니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미국 사이트에서 유일하게 구입이 아주 수월한 사이트입니다. 배송대행지라든지 결제라든지 이런 거 가리지 않고 그냥 그냥 내보내주는 사이트이고 가격도 좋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다른 곳에서 퍼가지 않아서 그렇지 다른 커뮤니티에 요거 퍼가면은 전부 다 품절될 제품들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 피식스 로고 반팔 티셔츠 삼만 오천 원에 다양한 색상에 다양한 사이즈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판매되고 있고 여러 파타고니아 반팔 티셔츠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요정도 금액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레트로엑스 후리스 자켓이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롱패딩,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리스 제품인데 조금 긴 제품입니다. 예전에 이효리가 방송에 한번 입고 나오면서 굉장히 핫한 제품이니까 요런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파타고니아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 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블루밍데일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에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 판매됩니다. 정상가 제품들도 섞여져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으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윌 자켓 정상가에서 이십오 퍼센트, 랄프로렌 폴로 세일되는 제품들 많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 특별한 할인 코드 없이 장바구니에 담기만 하면 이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네스프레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버추어 커피 머신 같은 경우도 세일 받으시면 백삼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이런 제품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선글라스 제품부터 중저가, 저가 브랜드 제품들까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마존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세일되는 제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마샬 엠버톤 제품 현재 백십육 불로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백십육 불 계산해보시면 현재 십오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제이비엘 보여드리고 있는 요 스피커 같은 경우도 가지고 다니기 딱 좋은 제품인데 저렴한 금액 이십이 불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제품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삼성 보여드리고 있는 외장하드라든지 와이파이 식스를 제공해주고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메쉬 와이파이 시스템이라든지 인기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 있는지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다시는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